네, 저희 브랜드 KIRA는 제품과 서비스를 통해 사용자에게 따뜻한 감정의 일렁임을 전달하는 브랜드로 현재는 IoT를 활용하여 살아있는 가구와 인테리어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가구라 해서 무엇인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영화 토이스토리 속 우디와 버즈와 같은 살아있는 장난감이나 미녀와 야수 속 살아있는 시계, 촛대, 티팟과 같이 살아있는 사물이라는 동화적 상상력을 끌어와 가구에 접목한 그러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제품을 통해 혼자 있지만 홀로 있는 것 같지 않은 느낌을 주는 제품과 사용자가 정서적 교감을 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앞서 살아있는 가구를 만든다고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1차적으로 만든 가구는 협탁과 거울입니다. 그래서 협탁과 거울이 각자의 성격을 갖고 대화하며 사용자에 반응하는 듯한 제품인데요. 예를 들어서 사람이 조금 떨어져 있을 때는 거울은 빛의 다양한 이펙트로 대화를 하는 듯하고, 또 협탁은 자연의 소리로 대화를 하는 듯한 느낌을 주다가 또 사람이 가까이 다가가면 이제 인터랙션을 멈추고 일상 사물로 돌아가기 때문에 인터랙션의 요소와 그다음에 가구로서의 역할을 함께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쉽게 풀자면 이제 미술관 갤러리에 있는 인터랙션 아트나 미디어 아트의 요소를 제품에 적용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빈 집을 소리와 빛과 같은 여러 감각으로 채워주는 그러한 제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사의 제품들이 대개 IoT를 편리함을 사용자에게 제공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거나 아니면 기능을 조절하는 데 좀 한정적이라면 저희는 IoT 기능을 좀 더 감성적으로 바라보고 이 IoT의 통신 기능을 활용해 제품과 사용자 간 직접적인 상호작용을 하면서 사용자에게 따뜻함을 줄 수 있는 포인트로 사용했다는 게 큰 차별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제 인터랙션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동화적 상상력이라는 컨셉을 끌어왔다는 것도 재밌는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품마다 하나의 큰 스토리가 있고 또 제품마다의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하나의 제품으로서만 작용을 하는 게 아닌 제품들이 연동되어 상호작용을 하고 또 추후에 만들어진 제품들이 또다시 연동되어 상호작용을 하면서 사용자에 반응할 수 있는 세계관을 구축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차별점인 것 같습니다. 현재의 경우에는 알고리즘을 통해 구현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넣어놓은 소리나 빛 이펙트들이 출력되는 단계입니다. 하지만 향후에는 사용자가 원하는 소리나 사용자가 원하는 빛 이펙트, 또 빛색을 조절할 수 있게끔 하여 개개인에게 초개인화된 경험을 제공하고자 하고요. 또 조금 더 나아가서는 이제 인공지능을 도입해 조절을 하지 않더라도 맞춤형으로 상황이나 기분에 따라서 인터랙션 요소들을 보여줄 수 있는 단계로 진화를 하려고 합니다. 네, B2B인 복합문화시설에서는 지금과 같이 가구이자 설치 예술품으로만 사용되는 것이 아닌 또 키오스크의 역할을 함께하는 단계로 나아가려고 하고 있고요. 이를 위해서 이제 내부에 들어갈 수 있는 컨텐츠를 함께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B2C, B2B 모든 영역에서 저희 브랜드 KIRA가 꾸준히 진화하고 성장하여 사용자에게 계속해서 즐거움과 따뜻함을 줄 수 있는 살아있는 가구를 만드는 브랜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